네, 진짜 그냥 사랑같이 생겼어요. 자, 이거 렌스크 갑니다. 아, 그게 왜 꺼져? <laughs> 아, 네, 바른 눈금이 감사합니다. 낙서 돼 있어서 볼, 볼 것도 없어. 진짜 택합니다. 아야, 쥬씨, 바탕 화면 이거 똑같은 건데, 바탕 화면 이거예요. 이거? 리쿠, 네, 아야, 리쿠 아야랑 리쿠만 나와 왜? 잠깐만 생각 없이합시다. 없이 생각 없이합시다. 없이 계속하다 보면 올라요 와말리 말리시 지그분 아 실패 타링 삼성 세이리 삼성 제발 세나해 제발 왕신년에 응, 좋은 거요? 네. 아플로님, 와서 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스파펫? 근데 나왜안 떠? 이런 거만다 왜? 네, 녹스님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꼭뭐 떡보야나? 네, 다행이네 육성 떡어 페푸냥? 페푸냥 아이디어 좋다 네 히로랑님 와서 오세요 벌써 800개를 썼어 이렇게 안 좋아해. 밑에 톡을 하시면 돼요. 밑에 톡으로. 블루 스택 뒤에 있었어요. 아, 왜 이렇게 난안좋아 합성으로 잘 준다 그러던데 나만 안 주나? 마0 0께서다 뽑았다던데 도라에몽님은 제 앞에? 아돈 진짜 금방 나간다. And so, the question that you chose to ask will it be better where we're going? The answer yeah. I don't know, for fact, still my heart is saying, Oh, yeah. Still just taking it one day at a time, still don't know what I'm trying to find. Really, I don't mind.